안녕하세요. 알스TV의 알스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볼 제품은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레드소냐입니다. 이 레드소냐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사이드쇼에서 세 번째로 발매해주는 제품이거든요. 이제 같은 캐릭터인데 이제 살짝 살짝 이제 자세와 이제 좀 더 퀄리티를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세 번째 버전이 나온 거죠. 자, 그러면은 세 번째 버전은 과연 전작과 비교해서 얼마나 많이 발전했고 또 어떤 조형물일지 같이 한번 빨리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드소냐 하면은 이래. <laughs> 레드소냐 하면은 뭐 생소하신 분들도 많겠지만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유명한 캐릭터예요. 일단 코난에서도 나왔던 캐릭터고요. 레드소냐는 비키니 아머의 원조격에서도 완전 원조에 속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이런 속설들이 있잖아요. RPG에서 여성 캐릭터들은 살이 많이 보이면 보일수록 방어도가 높다, 이런 속설이 있는데 거기에 원조격이 바로 이 레드소냐입니다. 일단 저도 개봉을 빨리 하면서 다시 좀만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박스 얼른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아트박스고요. 딱 봐도 지금 모양이 나오죠? 딱 도끼 든 강한 여성. 자, 박스를 뺐고요. 빨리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모습일지. 제가 이 레드소냐 이거는 세 번째 버전인데요. 두 번째는 제가 소장하고 있어요. 근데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장을 할까 하다가 정말 많은 고민 끝에 소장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 이유는 조금 퀄리티가 부족한 감이 있어서 제가 따로 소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짠, 짠. 자, 호호. 자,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것이 바로 사이드쇼의 실수. 보이세요? 이게 이렇게 들러붙는 거는 도색이 마르기도 전에 이거를 포장했다는 거예요. 이 마르기도 전에 이렇게 포장을 해버리면 이렇게 들러붙죠.
아니면은 이런데 다른 이물질이 붙었는데 그대로 포장을 해버렸다든가, 이런 게 바로 좀 꼼꼼하지 못한 이런 거는 지적해 줘야 됩니다. 보이세요? 이렇게? 이게 무슨 2, 3만원짜리도 아니고, 물론 이렇게 털면 떨어져요. 티도 안 나는데 애초에 이런 거를 발생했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일단 베이스는 여전사 컨셉이기 때문에 전사다운 그런 베이스 모습이죠. 어휴, 그냥 눈알을 그냥 파버렸네요. 와, 그리고 두 번째로, 자, 몸통. 제가 아까 박스를 뜯으면서 말씀드렸는데 비키니 아머의 원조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왜 그렇게 말씀드렸냐? 비키니 아머. 오메. 살이 많이 비칠수록 더 고급진 방어구다. 더 강력해진다. 라는 속설이 강하게 있죠? 자, 베이스에 끼고요. 됐습니다. 껴졌고요. 자, 이거는 벨트죠? 이 벨트는 이 뒤에를 가려주기 위한 그런 벨트인 것 같습니다. 이거 끼기 전에, 이건 솔직히 이거를 이렇게 씌우면은 보이지 않는 부분이긴 한데, 이게 보이세요? 도색이 이런 건 진짜 꼼꼼하지 못한 것 같아요. 아니, 이런 것까지 꼼꼼하게 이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할 때 그냥 조금만 더 신경 써주면 되는 그런 부분인데, 얼마나 바쁘셨는지 모르겠지만 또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뭐든지 누가 관리자가 보고 있다고 해가지고 더 일을 열심히 하고 안 보고 있으면 안 하는 그런 정신을 없애야 됩니다. 그렇다고요. 자, 이거를 벨트 매듯이 하면 됩니다. 자, 꼈고요. 그 다음에 짠, 됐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자, 일단 벨트를 꼈고요. 다음은 도끼? 도끼. 일단 이 도끼는 팔부터 껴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이따가 다시 낄게요.
자, 이거는 왼팔이죠. 이렇게. 이거는 자석으로 잘 되어 있고요. 다음. 오, 진짜 멋있다. 오. 이 칼을 쥔 모습의 손이거든요. 이 도색 보이세요? 이게 두 번째 레드소냐부터 이렇게 피 표현이 진짜 현실감 있게 잘해주더라고요. 이 두 번째 그 레드소냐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가 뱀이거든요. 뱀 머리? 뱀 머리를 자른 모습인데 그것도 이제 피 표현이 상당히 잘 돼 있었는데 이번에 되어 있는 이 칼에도 피를 표현하는 모습이 상당히 괜찮게 되어 있네요. 자, 이거는 이거다 끼는 거군요. 이렇게 좋습니다. 아까 왜 이거 파였냈더니만은 <laughs> 이 사람을 베가지고 눈에다가 칼을 꽂고 있는 거였어요. 진짜 여대장다운 그런 모습입니다. 자, 다음은 헤드. 솔직히 이런 여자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본체보다는 이 헤드가 상당히 중요해요. 이 헤드의 이제 조형과 도색 그런 게 상당히 갈리긴 하는데, 이게 맨 처음에 제품이 나왔을 때는 헤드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번에 리뷰할 때만 해도 익스에 대한 그 도색이 기대 이상으로 잘 나와가지고 이번에 레드소냐 같은 경우에도 잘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좀 있었는데, 제가 기대한 것만큼은 잘 나온 것 같지 않습니다. 일단 이 도색 자체가 그 처음에 품이 나온다고 이제 발표됐을 때 그 나온 그 시크함이 실제 품에서는 느껴지지가 않네요. 이게 뭐 프로토처럼 잘 나오면은 좋겠지만 그러지가 못하니까. 근데 확실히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버전이 더 멋있습니다. 좀 더 레드소냐 같다고 해야 되나? 이거는 뭔가 지금 멋부리는 것 같잖아요, 느낌이. 이 편은 안 그래요. 걔는 진짜 전사예요. 자, 아까 먼저 꺼냈던 칼을 끼우겠습니다. 율리 넣어가지고요. 이렇게 고정을 시킵니다. 이거는 보니까 이제 베이스에 들어가는 그런 파츠들 같죠? 활. 아, 이거 다 활이네. 이 활은 여기 있다. 이렇게.
근데 이게 지금 어떤 전쟁인지 모르겠는데 이 활 표현은 좀 비현실성이네요. 좀 더 뭔가 상처가 나고 지저분하고 지금 이런 전쟁 중에 나오는 활 같으면은 그런 분위기가 더 났으면은 좀 더 베이스에 대한 그런 집중도가 더 있을 텐데 너무 깔끔해. <laughs> 뭔가 이 사람을 위해서 일부러 여기다 꽂아둔 느낌? 이런 피투성이가 되는 그런 전쟁터에 이런 깔끔한 활은 좀 어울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 보시면 아시겠죠? 굉장히 깔끔합니다. 마지막 하나는 여기구나. 마지막으로 망토입니다. 요게 익스예요. 익스. 익스에만 들어있는 망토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익스면 당연히 익스 해야죠. 이거는 좀 귀찮은 감이 있어도 익스는 해줘야 합니다. 왜냐? 익스로 구입했기 때문에. 자, 조심조심 해야겠죠. 이 머리를 뗀 다음에 하는 게 날려나? 자, 최대한 이쁘게 말아서 올려서 끼워줍니다. 최대한 자연스럽게 걸친 듯 안 걸친 듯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거죠. 참 멋있죠? 최대한 자연스럽게 걸치기 위해서 했는데 진짜 멋있다. 이게 되게 단순할 것 같아도 이런 파츠 하나 가지고도 굉장히 분위기가 살아요. 완성됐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처음이 아니죠. 아까 헤드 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솔직히 헤드는 처음에 나왔던 프로토타입이랑 비교해서는 좀 많이 떨어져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제가 예전에 어떤 거를 개봉했더라? 울버린을 개봉했을 때 그 익스에 대한 그 언마스크 헤드가 진짜 멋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레드소냐가 출시됐다고 했을 때, 그 정도의 도색이면은 진짜 레드소냐 멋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이상하다는 건 아닌데 제가 그 기대했던 거에서는 못 미친다, 그런 말씀인 겁니다. 하지만 멋있는 건 진짜 멋있어요.
이렇게 미세하지만 주근깨 표현부터 이렇게 딱 내리깔고 있잖아요. 우월함을 느끼듯이. 그리고 이 피 표현, 아까 칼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장화에 묻은 피 표현도 촥 튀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죠. 피가 튀어가지고. 근데 여기까지 피가 튀었는데 여기 살갗에는 이제 살 부분에는 피가 안 튄다는 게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이런 데도 좀 지저분하게 좀 해줬으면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분도 이렇게 좀 피가 튀고, 이런 칼에도 이렇게 피가 묻어있는데 이런 손 부분이나 이런 가슴 부분, 이런 허리 부분에도 이렇게 피 부분이 좀 이렇게 흥건하게 있었으면은 좀 더 멋있는 그런 레드소냐가 되지 않았을까 합니다. 얼굴도 좀 꺼멓게 지저분하고 막 이렇게 군인들 이렇게 그리는 것처럼 이렇게 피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딱 그런 모습으로 딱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으면 진짜 무섭죠. 적군, 아군이 봐도 무서울 것 같은데. 너무 이렇게 몸은 깔끔한 게 피부톤이나 이런 거를 건들지 않은 게 그냥 살 색깔을 표현한 건 좋지만 그런 피 부분에 있어서 표현을 안 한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 뒷모습이 이게 있고 없고가 상당하네요. 이게 맨 처음에 별거 아니게 할까 말까 고민도 했었는데 이걸 해놓으니까는 진짜 멋있네요. 이 도끼 모양도 딱 피가 굳어가지고 이제 이런 도끼를 이렇게 휘두를 수 있는 괴물이라니. 원래 레드 소냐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이렇게 비키니 아머를 입고 있지 않았었는데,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이제 그 적의 시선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비키니 아머를 입는다는 얘기도 있고, 이제 대장장이를 만났는데 그 여전사가 이 비키니 아머를 입고 있어서 그때부터 따라 입기 시작했다라는 얘기도 있고, 얘기는 많은데 저도 이 레드 소냐를 따로 이렇게 챙겨보질 않아가지고 확실한 거 하나는 방어도가 강할수록 살이 많이 보인다, 이런 점이죠. 이거 진짜 멋있다. 예전에 제가 이거 리뷰하기 전에는 제가 그 XM 스튜디오에 다스베이더 세트를 했거든요. 그거 하다가 이거 하니까는 눈이 막 정화되는 느낌이에요. 이 나무 표현을 했는데 이건 도색 때문인지 조형 때문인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이게 너무 나무가 나무스럽지가 않아요. 돌도 그렇고. 하지만 이 레드 소냐가 다 무마시켜버립니다. 이쪽으로 시선이 가질 않아요. 진짜 멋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거는 밑에서 위로 이렇게 봐야지 좀 더 이 레드소냐 스태츄에 대한 느낌을 더 잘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위에서 이렇게 아래다 내려다 보면은 이 아래에서 봤을 때의 느낌보다 조금 포스가 부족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번에 세 번째 버전인 이 레드소냐가 두 번째 버전만큼은 아니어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제품인 것 같습니다. 컨셉 자체가 좀 틀리긴 해도 두 번째가 좀 더 여전사다운 그런 느낌이 강하고요. 이 세 번째는 좀 과시하려는 그런 성향 느낌이 많이 나긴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피 표현은 상당히 잘 돼 있으나 몸에도 좀 피나 이런 게 좀 튀어있거나 얼굴이 전쟁 중이니까 좀 지저분하거나 몸에도 좀 약간 좀 도색을 이렇게 깔끔하게 굳이 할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 익스 망토 같은 경우에는 굳이 없어도 되긴 하지만 있으면 좋다. 이번에도 상당히 좋은 제품을 구입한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레드소냐 세 번째 버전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제품으로 다시 빠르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안녕!